예, 안녕하세요. 미국에서 잘 나가는 술의 재키변입니다. 제가 저번에 그 미국에서 제일 잘 나가는 위스키 잭 다니엘에 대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렸는데요. 오늘은 잭 다니엘에서 만든 좀 더 다양하고 가격이 좀 더 비싼 그런 잭 다니엘들을 갖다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제일 먼저 보여드릴 그 술은 이 잭 다니엘에서 만든 Gentlemanjack이라고 하는 술인데요. 이 술 같은 경우에는 750ml 기준으로 제가 33불 받고 있는데, 이 술은 제가 직접 마셔봤는데 맛이 어떠냐면은 상당히 부드러워요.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상당히 이 술을 갖다가 좋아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잭 다니엘 싱글 배럴이라고 하는 술인데, 이 술 같은 경우에는 이제 750ml 기준으로 제가 50불을 받고 있고, 이 술도 그냥 괜찮게 나가는 술이에요. 그 다음에 제가 세 번째로 보여드릴 술은 이 잭 다니엘 넘버 27 골드라고 하는 술인데, 이 한번 병 모양을 볼까요? 이렇게 골드 패키지에 금색으로 이렇게 만든 그런 술인데, 가까이서 보면 이건 750ml 기준으로 제가 100불을 받고 있는데, 이 술은 제가 갖다 놓은 지가 얼마 안 돼 갖고 이 술이 잘 나간다 안 나간다는 지금 말씀을 좀 못 해드릴 것 같고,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오케이. 그 다음에 제가 이 jack daniel sinatra라고 하는 술이 있는데, 이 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이 술은 750이 아니라 리터예요. 1 리터. 좀 약간 더 크죠. 그리고 제가 가격은 200불을 받고 있는데, 이 술 같은 경우에는 처음 나왔을 때 상당히 미국 사람들이 호기심을 많이 갖더라고요. 그리고 새로 나오고 한 1년 정도까지는 상당히 많이 나갔어요. 근데 지금은 이제 안 나가요, 이 술은. 이게 콜렉션 바렐로 해갖고도 많이 나갔던 것 같아요, 처음에. 자, 그러면은 오늘은 잭 다니엘에서 나온 Gentlemanjack, 그 다음에 잭 다니엘 싱글 배럴, 그 다음에 잭 다니엘 넘버 27 골드, 그리고 잭 다니엘 시나트라라고 하는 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